우와, 분노 힘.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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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B L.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비엠입니다. 뭐 지금 제 마을을 보면 가득 찬 가득 참이 겁나 많죠? 여기도 가득 찬, 저기도 가득 찬, 가득 찬, 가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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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 가득 차는데 제 마을에 이렇게 가득 가득 가득이 많으니까 <laughs> 되게 난잡해 보이긴 하네요. 네, 여러분들 오늘은요 배틀램을 가지고요. 저번 시간에 제가 배틀램을 가지고 파밍을 했었잖아요. 네, 사실상 배틀램으로 파밍을 했을 때 그렇게 막 썩 좋은 느낌이 없었어요. 이 배틀램을 파밍에 직접 사용하기보다는 목이다. 이 배틀램들을 바로 파밍에 쓰는 것도 좋지만 그래서 배틀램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새로운 유닛들이 나오면 꼭 한 번씩 해봐야 되는 거 있잖아요. 네, 바로 오늘은요 싱글플레이 고블린 마을을 제가 한번 쳐 들어가 볼 텐데, 이전에 배틀램이 그닥 좋지 않다는 거를 제가 어, 느꼈기 때문에 어, 한번 고블린 마을에서 한번 엄선을 해가지고 제가 마을을 들어가 볼 텐데, 네, 한번 엄선해 보, 어? 엄선 마을이 있네요. <laughs> 네, 제가 엄선한 이 엄선 고블린 마을을 먼저 제일 먼저 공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다면은 제일 먼저 그래도 외곽 쪽에 있는 이 박격포를 먼저 제거를 해야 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하나 부서지고, 둘, 셋, 오케이, 네 개 부서지네요. 이러면은 네 개 그냥 부서지는 거고, 여기도 똑같이 네 마리로, 아, 그냥 한 마리 더 들어가가지고 하면은 더 쉽게, 어, 그러면 일단 박격포가 아주 쉽게 부서졌고요. 오, 잠깐만. 오케이, 부서져야지. 동시, 동시에 부-, 아! 아, 이게 동시에 부셔야 되는데 진짜 동시에 안 부서지네. 그러면은 일단은 최대한, 아, 또 저기 안쪽까지 들어가 버리고, 아, 이러면 아처타워를 부숴야 되는데, 와, 이 아처타워를 부숴서 그러면 어쩔 수 없죠. 진짜 그냥 몽땅 들어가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몽땅 싹 다 들어가 버리는 거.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일 것 같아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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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야! 몽땅 들어가 버리는 게 훨씬 좋네. 예! 엄선된 마을. 어마하게 제가 한번 부숴봤습니다. 엄선 마을을 제가 딱 부수고 나니까 제 심장이 막 팔짝팔짝 뛰는 것 같은데, 팔짝팔짝. 네, 그렇습니다. 다음 마을은 팔짝팔짝 마을을 제가 한번 공격을 가볼 텐데요. 과연 팔짝팔짝, 팔짝팔짝이라는 뜻이 있으니까 왠지 점핑이 많을 것 같은 그런 배치 같지 않나요, 여러분들? 일단 제일 먼저 죽여야 되는 것들은 바로 박격포인데, 제일 먼저 이 중앙으로 들어가서 이 박격포를 먼저 제거하도록 할게요. 오케이, 좋아요. 한방 부수고, 아, 야야야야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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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우, 네, 그렇게 부숴야지. 어우, 이게 진짜 손가락의 그 클릭 차이가 정말 큰 것 같은데, 일단은 네 마리를 사용을 해가지고 한 두 마리면은 박격포 제거할 수가 있었었는데, 어, 그런 다음에 여기 두 개, 여기 두 개. 아, 야, 잠깐만. 오케이, 여기 잡고요. 그 다음에 두 개. 두 개를 잡을 수 있고, 안쪽으로, 아, 야, 거기 아니고 여기 안쪽으로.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어? 이러면은 여기 쉽게 잡을 수 있겠는데요? 여기 쉽게 잡고, 부수고, 여기 부수고, 부수고. 이게 중요한 게, 오! 아! 아, 이게 안쪽으로 들어갔는데, 아, 어그로가 잘못 그리면서, 어우, 아우. 일단 이 벽을 부수면은, 그래도 여기 안쪽에 있는 이 친구들까지 부술 수 있고, 열다섯 마리, 열네 마리 정도 남았는데, 일단 벽에 붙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벽에 붙으면 성공이다. 벽에 붙으면 성공. 제발 이거 공격하지 마라, 공격하지 마라, 공격하지 마라, 공격하지 마라. 아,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공격하지 마. 제발. 아, 와. 이쪽으로 들어가면서, 오케이, 저거는 파괴하고, 아, 지금 다섯 마리 정도 남았는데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쉽지 않아요. 지금 어그로 한번 제대로 잘 끌리면서, 제발, 제발, 안돼, 안돼, 부숴, 부숴, 부숴. 와. 그러면 이거는 여기네요. 바로 여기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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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Yes! 딱 마지막 한 마리까지 다 사용을 하면서 일단 마무리를 했는데, 과연 그 다음은 어떻게 될런지. 어, 뭐야? 안돼, 안돼, 안돼. 제발, 제발 살아 너. 제발 너희들이 살아야 된다. 너희들 살아야 된다. 바바리안 부대들, 너희들 살아야 돼. 살 수 있어. 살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희들, 너희들 할 수 있어. 예! 오케이. 팔짝팔짝 뛰는 <laughs> 마을도 한번 제가 잡아봤습니다. 아, 이렇게 팔짝팔짝 뛰는 마을까지 제가 이렇게 잡게 되니까요, 막 몸속에서 전기가 막 지리리릭 지리리릭 지리는데요. 막 그래서 그 다음 마을은 제가 전기 충격 마을에 한번 공격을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벽이 너무 높아지고 벽도 많이 높아지고 그리고 전기 충격이니까 분명히 어딘가에 내전탑이 숨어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근데 숨어 있을 만한 위치가 뭐 이 안쪽에도 있을 수 있고, 근데 여기가 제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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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숨어 있을 확률이 제일 높아. 그러니까 여기가, 여기를 지금 딱 정리를 해야 되는데, 지금 벽이 한 번 더 높아졌죠. 그리고 안쪽 벽은 구 레벨 벽이어가지고 이 바, 이 배틀램으로 부수기가 정말 어려워졌는데, 그래도 한번 도전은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 박격포까지 제거가 되면은 그런 다음에 내전탑을 한번 공격을 해보도록 할 텐데, 최소한의 배틀렘의 숫자로 제가 이걸 하나 둘, 좋아, 일단은 부쉈어. 오, 아, 이 안쪽까지 있구나.
오케이. 그러면은 좋았어. 두 개. 야, 거기 아니고, 아니, 야, 마우스 타워를 때려야지. 야, 마우스 타워를 때리라고. 마우스 타워. 맞다. 와야, 전기 충격 이렇게 많아요? 심각하게 많은데요, 여러분들? 이 마을을 부숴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와, 열 마리 지금 다 남기고 다 들어갑시다. 오케이, 오케이. 이러면은 이 물량이 있기 때문에 그래도 할만합니다. 물량이 있어서 한 마리 합니다. 안쪽이 지금, 아, 뭐야. 와, 전기 충격. 아, 여기서 월브가 있으면은 정말 조금 손쉽게, 아, 부술 수 있을 것 같은데. 부숴, 부숴! 오케이, 좋아. 이러면은 두 마리 남, 아, 한 마리 남겼는데 지금 딱 분산되면은 좋아, 좋아, 좋아. 여기서 한 마리 딱, 딱. 제발, 제발 부숴, 부숴, 부숴. 아, 이러면은 지금, 네, 이번에는요 제가 분노 마법 세 개를 좀 챙겨왔는데, 와, 설마 분노 마법을 챙겨왔는데도 설마 실패를 할까요? 일단은 이거 한 마리를 넣어가지고 대폭 제거하고, 그런 다음에 이 저거 말고 이 마우스 타워 앞에 있는 이 마우스 타워, 아니 이 마우스 타워, 그래 이 마우스 타워, 아, 이 마, 마우스 타워, 아, 마우스 타워가 되라고. 마우스 타워. 아, 아니 여기 앞에 있는 걸 왜 먼저 안 때리고 뒤에 있는 걸 먼저 때리는 거야? 와, 진짜. 분노 한 방을 쓰고 팡! 부숴주고, 이렇게 한, 마, 한 번에 부숴주고, 또 하나 부숴주고, 들어가면서 월부 좋고요. 이러면서 분노 한 방 더 넣어주면서 들어가는 거지. 그리고 월부. 야야야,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왜 안 들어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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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역시 분노 힘에, 우와, 우와, 분노 힘. 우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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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이 폭탄 실화입니까, 여러분들? 와, 여러분들 분노의 힘을 강력했습니다. 와, 이러면 여러분들 차페트 포탑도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 분노와 함께라면? 오, 예! 적은 마음을 가지고 방금 전기충격이라는 마을을 부쉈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저택을 한번 <laughs> 그 다음은 저택을 한번 부숴볼 텐데, 저택도 되게 만만치 않습니다, 여러분들. 겁나 써가지고. 오케이, 한 번에 다 부숴버려, 다 부숴. 야야야, 일꾼은 한 번에 딱 해줘야 돼. 오케이, 일단은 저거 피하고. 좋아, 좋아. 와, 진짜 강력하다. 와, 와, 오케이. 여기까지 깔끔하게 제거. 좋아. 둘, 오케이. 두 개면 되네. 아, 근데 여기 벽이 있어. 분노 마법. 이거 한 방. 오케이. One shot one kill. 한 방, one shot one kill. 고 one shot one kill. 부숴, 부숴, 부숴. 이거 부숴, 부숴. 아, 너희들은 할 수 있어. 아. One shot one kill, one shot one kill. One shot one kill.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이러면서 안쪽으로 또 들어가는 거죠, 여러분들. 이거 부숴야지. 부수고 안쪽으로 들어가고 여기도 한번 써주고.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러면 지금 위험해졌다. 오케이. 좋아, 스파야. 좋아, 좋아, 좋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후, 후, 후. 아, 아, 됐다. 이제 죽을 일은 없을 거야, 이 친구들. 그러면은 분노 하나 써서 파괴해주고 탕탕탕. 분노 하나 딱 써주고 월불 딱 뜨고 한방 one shot one kill. 팡팡 팡팡팡 팡 팡팡 왕팡 왕팡. 고블린의 저택도 한번 제가 부숴, 겨우 부쉈네. 이거 절대 샤포트, 샤포트 포탑 못 부술 것 같은데. 여기에서 일단은 분노 마법을 좀 제대로 써가지고 환장하게 한번 팍 부숴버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여기에 분노 마법을 써서 환장하게끔 하나 둘 써버리고 들어가서 저 부숴버리고. 좋아 좋아 좋아. 그러면 여기도 여기도 환장하게 한번 써주고. 좋아요 좋아요. 그 다음에 여기 월부로 들어가고 월부 부숴서 안쪽 들어가서 이거 공격하고. 오케이, 이러면은 지금 오케이, 좋죠. 나쁘지 않죠. 그 다음에 여기도 분노 마법 월부, 여기도 분노 마법 월부. 오케이, 들어가면은 여기서 분노 분노. 오케이. 그리고 나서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여기인 것 같아요. 히앗!
하! 해골 마법의 힘입니다, 여러분들. 해골 마법의 힘. 예. 이러면 여러분들 깬 거죠. 깼습니다. 페카 놀이터는 그나마 그래도 일찍 끝냈네요. 네, 너희들 좀 들어가면서 안쪽까지 좀 들어가주고 방생 안에 들어가서 팡팡 팡팡. 야, 잠깐만, 죽으면 안 된다. 오, 위험했어요. 오케이. 페카 놀이터는 아주 깔끔하게 쉽게 한번 부숴봅니다.
네, 여러분들 대망의 샤페트 포탑까지 제가 관문에 다다르게 됐습니다. 일단은 방금 페카 놀이터가 생각보다 조금 쉽게 부서져가지고 약간 지금 샤페트 포탑에 대한 아, 마음이 조금 쉬워졌는데 그래도 쉽지 않습니다. 근데 전판에 열세 마리 정도까지 나, 남아가지고 약간, 약간 지금 부푼 마음에 기 약간 있는데, 여기 분노 마법을 한번 쓰고 부수고 안쪽 들어가면서 또, 아! 월부가 살아야 되는데. 와우! 와우! 와, 이거 어려운데? 지금 열 마리를 써가지고 여기를 부쉈거든요? 열 마리와 지금 월부가 몇 마리 썼는지 모르겠는데 월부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썼어요. 분노 쓰고 부수고 들어가면서 부수고, 좋아요. 그리고 안쪽에 하나 더 들어가고 월부로 이렇게 부수고 안쪽에 들어가면은 그래도 그나마 좋은 결과, 좋은 결과, 좋은 결과, 좋은 결과, 좋은 결과. 이렇게 좋아, 좋아, 좋아. 좋은 결과. 좋아요. 이렇게 이러면은 지금까지로 보면은 절대로 나쁜 성적이 아니에요. 이거 하나 넣고 여기도 두 마리 넣고 그럼 박격포도 제거가 됐고, 와, 이러다 여러분 성공하겠는데요? 진짜로? 그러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어 가장 중요한 게 저 박격포도 중요하지만 어... 와, 진짜 어렵다. 어 여기에서 박격포 일단은 이 친구들을 제거를 해주는 게 좋은데, 그러면 이 방법이 제일 좋겠네요. 일단은 이 마법사 타워 두 개를 부수는 거예요. 이 마법사 타워를 두 개를 일단 부수고, 그러고 나서 해골 마법으로 이 박격포를 제거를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아 안쪽에 잡음도 있고 한데, 과연 일단 여기에 분노 한 방은 쓰고 제발. 아, 오케이, 부쉈고 이러면은 할, 할만하다. 오케이, 이러면 할만하다. 할만하다.
들어가고, 아니 거기 말고 거기 말고 이 친구 이 친구. 그러면 여기서 해골 마법 써주고 좋아요. 아, 근데 여덟 개밖에 안 남았어요. 진짜 여덟 개가 one shot one kill 하지 않는 이상, 진짠데? 진짜로 one shot one kill 하지 않는 이상 너무 어려울 것 같은데? 약간 얼음 마법도 잘 쓰일 것 같긴 한데, 와, 진짜 어렵다. 와, 이거 할 수 있을까? 일단은 먼저 오케이, 좋아요. 일단 저거 해골들이 저거 다 부수면은, 그리고 나서 일단 들어갑시다. 해골 마법 어그로 좀 끌어주고, 오케이, 좋아요. 좋아. 오! 하겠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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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기스 매직 팬티! 아니, 아, 이 친구 먼저 부숴야 되는데. 하기스 매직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하기스 매직 팬티. 와우! 하기스 매직 팬티가 여러분들 성공했습니다. 갑자기 제 입에서 왜 하기스 매직 팬티가 나온지 모르겠지만, 우와! 성공했습니다, 여러분들. 와, 해골 마법의 위대함. 제발 여기서 폭탄이 나오면 안돼. 폭탄 제발. 으야! 와, 이, 이때까지 해본 일반 유닛으로 고블린 마을 부시기 중에 가장 공들여가지고 그것도 가장 생각을 하면서 진짜 재밌게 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이 올라갈 테지만 여러분들도 좀, <laughs> 좀 해봐가지고 샤페트 포탑, 여러분 십일 홀 분들은 샤페트 포탑이 좀 가능할 수도 있겠지만은 제가 엄선한데 찌릿찌릿한데 팔짝팔짝한데 여러분들 꼭 한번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약간 샤페트 포탑에 부수는데 와 소름이 돋아 했으면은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여러분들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봬요. 제발.